아유, 누구야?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아, 깜짝이야. 누군가 했더니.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
그 개 좀 조용히 시키라고 했잖아.
아유, 진짜. 아, 우리 집 개 안 키운다고 몇 번을 말해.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경찰에 신고야.
시끄럽다고.
또 콩나물? 아, 지겨워. 나 계란말이 먹고 싶은데.
그냥 먹어. 계란말이는 다음에 해줄게.
쌀은 얼마나 남았니?
아직 먹을 만큼 있어요.
아휴, 내가 허리만 다치지 않았어도 할애비가 미안하다.
아니에요. 걱정 말고 식사하세요.
아휴, 이게 뭔 소리야?
비명, 여자 비명 소리였어요.
뭐지? 제가 나가서 무슨 일인지 보고 올게요.
누나, 안 가면 안 돼?
어?
무서워.
괜찮아. 그냥 보고만 올게.
은주야, 할애비가 대신 보고 오마. 넌 밥 먹고 있어.
아니에요. 할아버지 허리 아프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걱정 말고 밥이나 어여 먹어. 아니, 뭔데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야?
누나, 그거 알아?
뭐?
우리 동네에 미친 아저씨 얘기.
아, 나도 들었어.
동네 고양이 죽여서 벽에다 전부 매달아놨잖아. 어미부터 새끼까지.
아, 그만해. 징그럽게. 어서 밥이나 먹어.
완전 미친놈이야, 그치?
누구요?
어, 할아버지 목소리다.
왜 남의 집에 함부로?
왜 그러시지?
어서 나가!
뭐지?
넌 여기 있어.
어서 썩 나가! 어서! 너!
할아버지!